준주성범 그리스도를 본받아. 제일 권 신령한 생명을 기르는 훈계. 제십 장 무익한 것을 피함. 일 절. 네 힘대로 사람의 분주함을 피하라. 대개 마음이 비록 순전하나 금세의 사사일을 논란함에 크게 기반이 되느니 이는 곧 헛된 것이요 신심을 더럽히기 쉽고 우리를 얽어매는 것이니라. 나는 남과 더불어 상종하며 수작하던 것을 생각한즉 가끔 후회하노니 우리가 상론하다가 가만히 살펴본즉 양심이 조금 상해를 받은 줄 알기 쉽거늘 어찌하여 서로 한담하기를 이같이 좋아하느뇨. 이는 각각 상론함으로 서로 위로함을 구하며 여러 사정으로 분주하여 곤비된 우리 마음을 시원케 하려 함이며 또한 우리 소원과 사모하는 것과 및 자의에 구애되는 것을 피차 상론하며 생각하는 욕심을 금치 못함이니라.